행사를 주관하시는 임성현 시설복지협회 회장님 모든 분들께 감사의 말씀드립니다. 칠월 일일 날 취임하고 오늘 세 번째 날입니다. 장애인 행사로서는 처음으로 참석을 했습니다. 오늘 윤리경영 또 안전교육 잘 받으시고 여러분들이 모범 사례가 돼서 전국에 확산시키는 일을 여러분들이 해줄 것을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오늘 교육을 축하드리면서 대전에서의 체류가 의미 있고 뜻있는 그런 시간이었으면 좋겠습니다.
아, 너무나도 잘 알고 계시겠지만 사월 십육일 그 세월호 참사로 인해서 지금 온 나라가 매우 혼란스럽고 또 많이 자괴감에 빠져 있습니다. 국무회의 때 대통령까지 나셔서 전국 장애인복지시설에 대한 전수조사를 지시하였고 또 그 과정을 통하여서 전국 장애인복지시설들이 마치 예비 범죄 단체로 오인되는 치욕도 지금 경험하고 있습니다.
이 자리를 빌어서 정말 선량하게 선의, 신실성의를 가지고 많은, 어, 투자와 또 사랑으로 운영하시는 시설장님들이, 어, 굉장히 많은, 어, 어려움을 겪으셨겠다 생각하면서 이 자리를 빌어서 감사의 말씀을 드리고 송구한 마음을 전합니다. 그래서 이런 윤리경영 실천 교육이 무엇보다 뜻깊고 의미 있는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어, 우리가 지금 여기 여러분들은 알지 못하는 인권위에서 저희한테 제보한 여러 가지 권고한 시설들이 많이 있습니다. 이 같은 시설의 그 비윤리적인, 어, 운영이나 또 지역사회 비장애인들에 의해서 당하는 장애인의 인권 침해 이런 것 때문에 연일 돼서 특히도 되고 <laughs> 그 정부 입장에서는 아, 이게 정부가 아닌데 이런 생각을 하게 하는데요. 아까 말씀드린 대로, 어, 잘 운영하지 못하는 곳은 더 발전적인 계기가 되고 운영을 잘하고 계신 분들에 대해서는, 어, 견인차 역할을 할 수 있는 계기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국민권익위원회 부패방지국 박계옥 국장님의 축사가 있으시겠습니다.
부패 방지하면 사람이 좀 무섭게 생기고 오해할 텐데 사실은 무섭게 생겼습니다만 어쩔지 모르겠습니다. 그런데 제가 맡는 그 업무하고 윤리 경영하고 무슨 관계인가? 부패 방지 윤리 경영 궁금하시죠? 미국 이런 데 앞서가는 나라들이 해보니까 시장 경제지만 피, 피와 눈물도 없이 물건을 팔아서 이익을 남겨봤자 오래 못 가더라. 그 이익을 사회에 환원하거나 기부했을 때 지속되더라 하는 경험을 얻게 됩니다. 그래서 윤리경영, ethical management라고 해서 윤리경영이라고 번역을 했습니다만 이게 꼭 옳은 번역인가 저는 그렇게 생각하고 좀 의심을 가지고 있습니다. 오히려 바른 경영 뭐 그런 것이 더 맞는 것이고, 더 나아가서 뭐 마음을 사는 경영 그렇게 번역을 했으면 더 나을 것이 아닌가 하는 생각도 해봅니다.
전쟁고아를 그 보육시설을 십사 년을 했고, 그리고 나머지를 <clears throat> 장애인 시설을 사십 년을 했습니다. 그러니까 오십 년대, 육십 년대, 칠십 년대 과정은 우리가 사회사업이라고 표현하기보다는 자선사업이라고 표현하는 것이 천구백팔십일 년도 유엔에서 사월 이십일을 장애인의 날로 제정을 했습니다. 이때부터 정부가 장애인에 대한 관심을 갖기 시작을 했습니다.
개인 단위에서도 윤리경영이 있을 수 있고 어, 조직 단위에서도 윤리경영이 있을 수 있습니다. 어, 우리가 윤리를 얘기를 할 때는 도덕성이라든가 전문성, 열성 보통 세 가지를 짚어보는데 한국 사회에서는 유독 이 도덕성에 대해서 첫 번째 잣대로 생각을 합니다. 그 사람이 일을 잘하느냐 못하느냐, 어떤 비전을 갖고 일하느냐는 크게 어, 중요하게 생각하지 않습니다. 그 사람이 도덕적으로 흠결이 있느냐 없느냐, 그것도 조직에 대해서도 어, 마찬가지입니다. 천상, 천상천하 제일 인자라고 하는 총리 자리를 오르지 못했고 또 조직도 윤리적인 측면에서 문제가 있다 보니까 소비자들로부터 사회로부터 지탄받고.
근데 갑자기 이 건물에서 막 불이 났어요. 그럴 때도 자, 일 순위 나오세요. 이 순위 나오세요. 이럴 수 있냐 이거예요. 닥치는 대로 <laughs> 가는 거예요. 그걸 우리가 지킬 수 없는 상황인데, 근데 이게 어느 정도가 특수 상황인지가 모호하다 보면 어, 아무 데나 특수 상황이래. 아무 데나. 근데 여러분들이 이렇게 가설을 이렇게 세, 세, 세 가지 가설이 제시가 되어 있다면 여기서 제일 좋은 가설을 선택하는 게 아니라 제일 나쁜 가설부터 하나씩 아웃시키는 거예요.
아, 한번 해봅시다 원장님, 부산말로. 예, 그렇게 해서 윤리경영 선도기관 사업 신청을 했고 거기에 이제 뽑혀서 제가 하면서 느꼈던 거 첫 번째가 뭐냐면 사회복지시설이라는 것이 어, 시설장 내 혼자만의 생각으로 운영되는 게 아니었구나. 또 어, 이용자 중심이라고 해서 우리가 클라이언트를 굉장히 강조를 하는데 클라이언트 이익만 강조하고 클라이언트 중심으로 이용자 중심으로 시설을 이끌다 보면은 그에 반해서 직원들이라든가 지역사회에 상당히 소홀하게 되는, 지역사회하고 기관하고 직원하고 클라이언트가 공이 네 개의 사회복지시설을 떠받치는 구성요소인 이 네 개의 주체들이 똑같이.
네, 일일구 생활안전과 생활안전계장입니다. 험한 데서 자기는 한참 대피했다고 생각하는데 나중에 보면은 원점으로 돌아온 거예요. 이런 본능이 있습니다. 그 다음에 추종 본능이라고 해가지고 한 사람이 그쪽으로 가면은 그 방향이 예, 잘못된 방향, 위험한 방향인 줄 알, 알면서도 그냥 따라가는 겁니다. 무작정 따라가는 겁니다.
어, 국회 상임위원회가 오늘 첫 회의를 했습니다. 그래서 그동안에 어, 상반기 상임위원들이 이제 위원회를 바꿔서 이제 새로 구성이 됐는데 오늘 보건복지위원들이 오늘 국회에서 첫 업무 보고를 받았고요. 그래서 오늘 복지부 그 장차관부터 국장 이상 다 글로 갔습니다. 어, 그래서 오늘 저희가 이제 그 중요한 게 중앙환원 문제 지금 계속 어, 추진을 하고 있는데, 어, 국회에서는 또 한 삼백 명 신청했습니다. 그때는 안 오셔도 됩니다. 예.